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오늘은 일론 머스크의 강한 한마디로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테슬라가 대규모 자율주행에 도달하기 전 숏을 덮지 않으면 끝장이 난다. 익숙한 경고 같지만 이번엔 정말 좀 상황이 다른 것 같습니다. 바로 구월에 테슬라 로보택시의 오스틴 공개 서비스가 코앞에 닥쳐 있는 상황인데요. 이 반면 월가의 대표 비관론자인 구겐하임은 앞으로 테슬라의 주가가 반토막이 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같은 무대 정반대의 결말을 예상하고 있는 건데 과연 누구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지 궁금하고요. 지금부터 월가에서는 어떤 전망이 나오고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할게요. 자, 우선 짧은 테슬라 소식부터 한번 확인해 보면요. 중국 장수성에서 테슬라의 long wheelbase 모델인 모델 Y L이 전시장으로 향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고 합니다. 이 사진 속 차량들은 전면과 측면이 모두 두꺼운 검은 보호막에 쌓여 있는 상황이고 이 트럭에 실려서 이동 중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위장막으로 가린 채 공개되고 있는 건 이 공식 쇼룸의 전시가 임박했을 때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인데, 이번에 포착된 모델 Y L은 기존 Y보다 길이는 약 백칠십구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백오십 밀리미터가 늘어났고 육 인승 구성으로 설계되었기 때문에 가족 단위 수요를 겨냥한 모델입니다. 이 배터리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팔십이 킬로와트시 팩이 사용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고, 이 중국 기준으로 최대 칠백오십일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목표로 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 중국 시장은 현재 비와이디, 샤오미, 리오토 등 로컬 브랜드의 전기차 공세가 거센 상황인데, 이 테슬라가 이 시점에 실용성과 공간을 강조한 모델 Y L을 출시를 예고하고 있고, 가격 인하 전쟁과 별개로 차별화된 제품 라인업으로 방어할 수 있을지 같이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럽에서도 좀 흥미로운 장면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기가베를린을 오랫동안 드론으로 관찰해온 이 토비아스 린드의 영상에 의하면 이 공장 한 구역에 수십 대의 모델 Y가 전부 두꺼운 커버를 씌운 채 모여있는 모습이 발견되었습니다. 자, 이것은 독일의 모델 Y 생산을 하고 있는 기가베를린 공장 부지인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모델 Y의 퍼포먼스이거나 아니면 중국에서 곧 나오게 될 예정인 롱 휠베이스의 육 인승 모델 Y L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가베를린에서는 후륜구동과 사륜구동 모델만 생산하고 있고 퍼포먼스 버전의 출시는 아직 전인데, 소셜미디어에서는 이 테스트 중인 것으로 보이는 퍼포먼스의 모델 목격담이 올라왔지만 공식 발표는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현재 중국의 모델 Y L의 출시 직전 시점과 맞물려 있다라는 것을 예상하며, 이 중국 상하이 공장 다음으로 기가베를린에서도 모델 Y L이 출시되는 게 아니냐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출고 대기 차량에 그냥 커버를 씌워놓은 것일 수도 있지만 유럽의 테슬라 라인업의 변화의 신호탄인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테슬라의 공개를 같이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론 머스크의 경고로 다시 돌아오면요. 이 며칠 전 테슬라 소액주주이자 잘 알려진 리테일 투자자 알렉산드라 머즈가 X를 통해서 현재 테슬라 공매도 포지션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관의 top list를 공개했습니다. 자, 일 위는 영국 런던에 본사를 두고 있는 엠유에프지 세큐리티 이엠이에이로 일본 미쓰비시 유에프제이 파이낸셜 그룹의 백 퍼센트 자회사입니다. 자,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테슬라 숏 포지션의 규모는 무려 삼백팔십일만 주고요. 금액으로는 사억 일천만 달러, 한국 돈으로는 오천육백억 정도 해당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숏 베팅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숏이 뭔지 한번 간단히 짚고 넘어가면 이 주가가 떨어질 거라고 예상하고 주식을 빌려서 파는 투자 방식을 말하고, 나중에 주가가 떨어지면 싼 값에 다시 사서 빌린 주식을 갚고 그 차익을 먹는 구조입니다. 이 반대로 주가가 오르게 되면 되갚기 위해서 더 비싼 값에 사야 하니 이 손실이 폭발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이 숏에 베팅했다가는 박살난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리스트를 보면 조금 더 흥미로운 이름도 있는데요. 이 제인 스트릿 그룹은 월가에서 알고리즘 트레이딩의 제왕이라고 불리는 회사로 하루에도 수십억 달러 규모의 거래를 자동화 시스템으로 소화하고 있는 곳이고, 또 시타델 어드바이서스는 전세계 헤지펀드 랭킹 일 위, 이 위를 다루는 거물급 회사로 지난해 수익만 백육십억 달러를 벌어들인 곳입니다. 이런 초대형 플레이어들이 테슬라 주가의 하락에 베팅하고 있다는 것은 한번 눈여겨봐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재미있는 거는 현재 테슬라 숏베팅의 일 위를 하고 있는 엠유에프지에 좀 흥미로운 이유가 더 있습니다. 바로 이 모 기업은 미쓰비시 유에프제이, 즉 일본 재계에서 자동차 산업과 깊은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는 금융그룹입니다. 자, 미쓰비시 그룹은 과거 미쓰비시 자동차를 비롯해 여러 자동차와 중공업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고, 즉 자동차 산업의 한 축에 있는 그룹이 전기차와 자율주행의 선두주자인 테슬라의 주가에 거액의 베팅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자, 일종의 산업 간의 대립구도처럼 보일 수도 있는 대목인데요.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규모 있는 자율주행에 도달하기 전에 숏포지션을 닫지 않으면 그 회사는 완전히 전멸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고, 정말 테슬라의 주가가 폭등하게 된다면 숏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치명적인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건 왜 일론 머스크는 갑자기 이런 경고를 꺼냈나? 이렇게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요. 바로 여기에는 타이밍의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미국 오스틴과 이 캘리포니아 베이 에리어에서 로보택시 파일럿 서비스를 이미 운영 중이고, 현재 테스트 중이 아니라 실제 승객이 앱을 통해서 호출해서 탈 수 있는 단계입니다. 자, 오는 구월 오스틴 시내 약 구십 제곱마일 범위에서는 앞으로 누구나 이용 가능한 무인주행 서비스를 시작하겠다고 공식 예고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범위는 서울 강남 삼 구를 합친 면적보다 훨씬 더 넓은 지역에서 이 누구든 테슬라의 로보택시를 호출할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또 테슬라는 기술적 업데이트도 예고하고 있고요. 곧 출시되게 될 에프에스디 버전 십사는 기존보다 도로 상황의 판단과 또 주행의 부드러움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요소들이 맞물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는 이 경고를 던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이 숏 투자자들에게 보내고 있는 이런 경고장의 메시지 안에는 이 테슬라의 결과가 곧 눈앞에 있다라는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최근 X의 한 사용자는 흥미로운 표를 하나 올렸는데요. 과거 주요 완성차 업체들이 발표했던 자율주행의 로드맵과 실제 달성 결과를 비교한 자료입니다. 자, 여기에는 비엠더블유와 지엠, 도요타와 폭스바겐, 벤츠와 아우디 같은 이 전 세계적인 자동차 제조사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그 결과는 매우 참혹한 상황입니다. 자, 많은 회사들이 이천이십 년대 초중반까지 완전 자율주행을 상용화하겠다라고 약속했지만 대부분 목표 시점을 지키지 못했고 심지어 일부는 계획 자체를 폐기하거나 기술 개발의 속도를 대폭 늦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벤츠와 비엠더블유는 초기 계획보다 훨씬 더 뒤로 일정을 미루고 있고 폭스바겐은 아예 프로젝트를 접은 상황입니다. 반면 테슬라는 늦었다라는 비판을 수없이 받아왔지만 지금은 그 상황이 많이 다르고요. 실제 도로에서 승객을 태우고 무인주행 로보택시를 상업적으로 운영 중인 상황인데 물론 아직까지 완전 무인의 전환까지는 조금 과제가 남아있긴 하지만 실제로 작동하는 서비스를 보여주는 업체라는 점에서 일론 머스크가 큰 차별을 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나는 늦을 수 있지만 결국 약속은 지킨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고 있고요. 이 테슬라 투자자라면 이 말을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지만 월가의 시선은 일론 머스크의 말과는 정반대인 상황입니다. 대표적인 테슬라 비관론자인 구겐하임의 애널리스트 로널드 주지코우는 이 최근 보고서에서 목표 주가를 백칠십오 달러로 예상하며 매도 의견을 재확인했습니다. 자, 현재 주가 대비 약 오십 퍼센트의 하락의 여지가 있다는 뜻인데요. 그의 핵심 논리는 단 하나, 바로 로보택시의 실행력에 대한 회의감을 들고 있습니다. 특히 애널리스트가 문제 삼고 있는 것은 바로 안전 모니터의 존재이고요. 이 겉으로 보기에는 운전석이 비어있고 차량이 스스로 주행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차량 내부의 시스템 전반을 감시하는 인원이 탑승하고 있다는 것을 문제라고 말하고, 실제로 이 안전 모니터 요원은 비상 상황에서 즉시 개입할 수 있도록 배치된 인력이고, 일론 머스크는 지난달 앞으로 한두 달 내에 안전 요원을 줄일 수 있다고 언급했지만 이 구겐하임의 애널리스트인 주지코우는 완전히 제거될 시점은 여전히 불투명하다고 못 박고 있습니다. 자, 구겐하임은 안전 드라이버가 남아있고 제거 계획에 대한 명백한 로드맵이 없는 상황에서 시장이 기대하고 있는 완전 무인 전환이 단기간에 실현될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즉 테슬라가 구월에 로보택시를 전면 개방하더라도 안전 모니터 요원이 계속 동승할 것이라면 진짜 무인 서비스로는 보기 어렵다라는 게 바로 이분의 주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될 것은 무엇인지가 궁금한데요. 지금 테슬라는 텍사스 주로부터 안전 모니터 요원 없이도 이 로보택시를 운영할 수 있는 공식 허가를 이미 받은 상황입니다. 즉 제도적인 문은 이미 열려 있는 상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오스틴에서 운영 중인 로보택시에는 여전히 차량 내부에 시스템을 감시하는 인원이 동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월가에서는 허가를 받았다고 해서 곧바로 완전 무인으로 전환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하고, 이 진정한 의미의 무인 서비스는 매우 먼 이야기라고 예상하는데요. 이 논리의 결론으로 주가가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기는데요. 만약 구월 오스틴 공개 서비스 개시 이후에 테슬라가 정말 안전 모니터 요원이 없는 주행을 실제로 시작하고 이 사고 없이 안전적인 운영 데이터를 시장에 보여주게 된다면 그 순간부터 월가의 서사는 완전히 뒤집힐 수 있고요. 안전성 부족이라는 구겐하임의 근거는 사라지고 반대로 시장은 이제 규제와 확장은 시간 문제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될 겁니다. 자, 그 결과 숏포지션은 급히 청산될 수 있고 이른바 숏 스퀴즈, 즉 주가가 급등하면서 공매도 세력이 손실을 감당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도 있는데요. 결국 우리가 지켜봐야 할 핵심은 단 하나인 것 같고요. 안전 모니터 없는 완전 무인주행이 정말 실전에서 증명되느냐, 그리고 그 상태로 얼마나 안전하게 운행하느냐, 바로 이 데이터가 구월에 공개되는 순간 머스크와 구겐하임 중 누가 옳은 선택을 하고 있는지 판가름 날 것 같습니다. 자, 흥미로운 건 구월 로보택시 상용화를 두고 월가가 완전히 이 두 갈래로 나눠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한쪽에는 국민연금과 도이치뱅크 그리고 뱅가드처럼 최근 테슬라의 비중을 늘린 기관들이 있고, 이들은 머스크가 말하는 완전 무인주행이 생각보다 빨리 상용화될 수 있다 보고 있으며 이 장기 수익을 노리는 쪽입니다. 자, 그리고 뜻밖의 이름이 하나 더 합류했는데요. 바로 제이피모건입니다. 자, 이 분기에만 테슬라 주식을 육백육십만 주 약 이십삼억 달러로 한화로는 삼조 원이 넘는 물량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자, 놀라운 이유는 제이피모건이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월가에서 가장 부정적인 전망을 내놓은 회사 중 하나였기 때문인데요. 올해 삼월에는 테슬라의 목표가를 백삼십오 달러에서 백이십 달러로 낮추며 매도의 의견을 유지했었고, 그전에는 이백삼십 달러에서 백삼십오 달러로 대폭 하향 조정을 한 바 있습니다. 자, 심지어 사월에 나온 보고서에는 전례 없는 브랜드의 손상이라는 표현까지 쓰며 테슬라의 전망을 굉장히 회의적으로 봤는데, 그랬던 제이피모건이 이렇게 판을 키우고 있는 건 이 내부적으로 테슬라에 대한 시각이 바뀌었다고 생각하고, 이 단기 실적 부진보다는 구월 로보택시의 상용화와 에프에스디 기술 발전이 가져올 중장기 효과에 무게를 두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론 머스크의 말처럼 정말 숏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전멸하게 될지 아니면 구겐하임의 전망이 맞게 될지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두 사람의 주장은 같은 시작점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바로 구월 오스틴에서 나올 실제 데이터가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이 다음 달이면 이 논쟁의 첫 번째 결과가 드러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흥미로운 사례를 하나 짚어보면요. 영화 빅쇼트로 유명했던 마이클 버리를 기억하실 겁니다. 자, 이천팔 년 금융위기 직전 서프라임 모기지 붕괴를 정확히 예측하며 수십억 달러를 벌어들였었는데요. 그런데 이 전설적인 투자자도 테슬라에서는 큰 고전을 하고 있었고 이천이십일 년 마이클 버리는 테슬라 주가가 과대평가되었다고 보고 이 팔십만 주 규모의 풋 옵션, 즉 하락의 베팅을 걸었습니다. 이 당시 한화 육천억 원이 넘는 규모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술렁거렸었는데요. 이 마이클 버리는 테슬라의 실적과 주가에 괴리가 있다면서 숏에 베팅했지만 테슬라는 배터리 데이와 주식 분할, 에스앤피 오백의 편입이라는 호재를 연달아 터뜨렸고 결국 마이클 버리는 몇 달 만에 숏 포지션을 모두 청산했고 이 일은 빅쇼트의 주인공도 테슬라 앞에서는 패배했다라는 화제로 남았던 것 같습니다. 자, 아무리 뛰어난 투자자라도 시장의 타이밍과 흐름을 완벽하게 예측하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누구의 말이 맞을지가 궁금해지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의 구독자 여러분들은 일론 머스크의 손을 들어줄지 아니면 구겐하임의 회의론이 더 설득력이 있다고 보시는지 궁금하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